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워야 될 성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진정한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46년 동안 지은, 손으로 지은 그 성전을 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3일 동안 내가 새로운 성전, 3일 동안 죽으시고 장사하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자신의 몸을 가리키면서 이제는 내가 진정한 성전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자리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세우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위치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세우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미래를 날마다 걱정하면서 미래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을 그 위에 세워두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 아래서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아시는 바와 같이 예수님은 말 그대로 본래의 기능을 상실한 46년 된 그 멋진 성전을 오늘 폐하시고 자기의 몸 된 그리스도가 다시 십자가를 지심으로 성전이 되셨고, 성전으로 죽으셨던 주님은 3일 만에 부활하셔서 그 말 그대로 새로운 성전, 영원한 성전, once upon a, 한 번에 모든 제물들을 더 이상 받지 않아도 되는 그 성전을 우리 주님은 만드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놀라운 성전을 우리 주님 앞에서 날마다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있는데 내가 혼자 만들어 놓은, 내가 혼자 생각해서 만들어 놓은 우리들의 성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고집스럽게 나는 기뻐하지만 주님은 거북스러워 하시는 게 있을 수 있습니다. 추악한지도 모르고 나는 열심을 다해서 하고 있지만 주님은 슬퍼하시는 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워서 뿌듯해하고 있지만 주님은 이 순간에 채찍을 드실 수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저 앞자리에 만약에 앉아 계신다면 예수님이 저 자리에서 갑자기 일어나셔서 채찍을 허리띠를 확 부셔갖고 니네 지금 뭐 하는 거냐 하실지, 아니면 물을 다시 포도주로 만드셔서 야, 너희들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다, 함께 celebrate 하자라고 할지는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매일매일 점검하시면서 주님이 우리의 진정한 성전 되심을 날마다 믿고 의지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요, 우리에게 주신 그 두 눈이 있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성령으로 기도할 때 주님이 우리의 눈을 열어주십니다. 눈을 열어주실 때 진정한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앞에 우리와 함께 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